네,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코스모 신소재죠. 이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빠르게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올 한 해 특히 하반기에 유난히 장이 안 좋은데요. 주식시장은 언제나 힘드네요. 여러분, 오늘 수익은 좀 나셨나요? 제 종목은 오늘도 가만히 있답니다. 뭐 이런 하소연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래서 매일 오르는 테마가 어떤 것인지 찾아보기도 하잖아요. 이런 와중에 여러분, 지금 코스모 신소재 최근 들어서 이 삼 거래 연속 하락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 전일 대비했을 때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 코스모 신소재 이렇게 갑작스러운 하락 흐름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마 지금 심리적으로 내가 여기 올라타는 순간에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지 아니면 더 떨어질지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할지, 한편으로는 불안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더 오를 거라는 기대감도 드실 텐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지금 코스모 신소재가 가지고 있는 또 시장에 나오지 않는 호재가 하나 대기 중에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여의도 긴급속보 안에 관련된 자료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홀딩하고 계신다면요, 제가 정보를 통해 알려드린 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고요. 특히 코스모 신소재 관련해서는 여의도에서는 많은 얘기들이 나와주고는 있어요. 특히 이 부분은 아직은 시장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중요한 자료가 될 텐데, 여러분 직접 정보를 받아보시고 나서 예, 확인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 지금 이 자리에요. 떨어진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다음 주 올릴 수 있는 호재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가 좀 약하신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지금부터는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이 종목을 지금까지도 꾸준히 쳐다보고 계셨더라면 이젠 집중적으로 준비하실 때라는 거 저랑 함께 준비하시면 되고요. 제 영상 필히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이렇게 단기간에 하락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꼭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다시 한번 주가는 위로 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차트를 움직이는 거는 개인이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보통 주포 세력들이, 이 세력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파악하고 있어요. 즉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떨어뜨리면 많은 분들이 또 나가죠. 다시 들어올리고 매집하고 떨어뜨리고 이런 패턴으로 간단 말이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주식에 대한 정보 없이 투자를 그냥 진행하게 되면 현재 뭐 이런 하락이 어떤 이유인지, 뭐 악재인지 아니면 작전 세력 때문인지 알기 어렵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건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이다. 다만 중요한 건 뭐예요? 앞으로 나올 호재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이게 아직은 시장에 반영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요. 특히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자리에서 반대로 급등하기 전에 이 정확한 정보를 먼저 받아본다면 여러분 수익을 낼 확률도 훨씬 더 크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목표가를 정하는 것도 중요하고 직전 목표가 변동률을 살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좀 더 큰 그림을 보시고 미리 호재건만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정보 부분이 약하신 분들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여러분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는 도중일지라도 보내시면 예, 빠르게 예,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 있어요. 특히 이 정보는 여러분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받아가시면 되고요. 앞에 보시면 번호가 나와 있죠. 코스모 신소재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으로 문자는 코스모 신소재 코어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제가 여러분께 바로 십이월에 다섯 배 가는 단타 급등 종목 하나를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바로 시장에서 주도할 수 있는 섹터주인데요. 바로 십이월에는 여러분 미리 크리스마스 선물 받아서 행복 크게 느끼셔야 하잖아요. 네, 그만큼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또 미리 매집을 해야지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한 가지 종목만 알면요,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 십이월에 진짜 대박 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이 차 전지 소재 최대의 수혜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바로 십이월 날, 이 십이월 달의 마지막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는 여러분 십이월 달 무조건 다섯 배 가는 종목 가져왔습니다. 제가 제이의 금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만큼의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종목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죠. 사실 금양 같은 경우도요. 이전에 바로 이 만 사천 원대 이때 최저점에서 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최고 올랐을 때 그렇죠? 삼만 사천 원까지 이때 정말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금양처럼요. 그래서 제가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저도 이미 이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말씀을 제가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단타 급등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거 같은 경우는 보신 것처럼 유보율이 무려 칠천 퍼센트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보통 한 기업이요, 유보율이 한 천 퍼센트만 돼도 충분히 뭐 무상증자 이슈와 함께 정말 큰 슈팅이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정말로 가만히 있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특히 자본금이나 자본 총계도 어때요 여러분? 구십억에 구백팔십억까지 재정 능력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을 이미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완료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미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슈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굳이 안 올라갈 종목인데 세력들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특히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무증하는 겁니다. 더구나 이 차 전지의 또 주도 섹터주, 여러분 이런 정보들을 뒤늦게 접하면 이미 늦습니다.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를 걸어놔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어도 못 사거든요. 마치 여러분 금양이 이렇게 오 거래일 연속적으로 상승할 때 뒤늦게 정보를 받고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이 노력하셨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계속 오르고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가요. 그런 사태가 예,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것만큼 여러분 이 종목 품절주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십이월에 지금 무상증자 발표까지도 임박해 있어요. 올해가 가기 전에요, 이 하반기 이차 전지 대형 섹터주죠. 대형 호재가 지금 깔려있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여러분 제가 왜 제이의 금양이라고 말씀드렸는지 이해가 되면 되시죠? 금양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다 이렇게 만 사천 원대부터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도 상승해서 최고 삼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뛸 수 있는 종목이죠. 여러분 하반기에 이 종목으로요, 주식시장 뭐 한창 좀 시끄러울 때 주주님들 나는 쭌교수한테 이미 정보를 좀 받아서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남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딱 걸어놓고 오거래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다가 딱 상한가를 딱 치고 올라갈 때 여러분 여유 있게 가만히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저한테 매번 이렇게 인증샷들을 보내주고 계세요. 매번 남겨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감사 카톡을 이렇게 받을 때마다 정말 많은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매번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에는요. 그렇죠? 저도 벌지만 여러분도 같이 벌 수 있도록 함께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윈윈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엇보다도 이 한 가지 종목만 제가 집중적으로 또 선택하시라고 정보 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예, 추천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 여러분께 드리는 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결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이 종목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주주님들이 지금 보여드린 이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돼요. 이 종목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로 여러분께 정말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숫자 일이라고 저한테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특히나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이런 약세장에서 꼭 여러분들 꼭입니다. 꼭 수익 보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대응 방법 모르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늘 순서대로 다 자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부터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돈이 되는 정보 꼭 받으셔서요, 여러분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코스모 신소재 돌아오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보니까 코스모 신소재, 뭐 코스모 화학, 다 코스모 들어가는 종목들이 일제히 다 하락을 했어요. 특히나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삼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그 앞전의 기사를 좀 보시게 되면요, 이런 기사가 올라왔었어요. 코스모 신소재 하이니켈 양극재 대규모 추가 투자를 검토하겠다. 그러면서 십오만 톤 이상 생산 능력 확보 목표를 하고 있고 국내에서만 무려 십조 이상의 매출이 가능하다는 기사가 불과 며칠 전에 또 올라왔었거든요. 여러분 바로 이 기사입니다. 쭉 보시면 지금 코스모 신소재 이 충주 공장 전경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스모 신소재가 전기차에 사용되는 이 하이니켈 중요하죠. 니켈, 코발트, 망간, 바로 이 차 전지 양극화 물질 설비에 대한 이 대규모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지금 십오만 톤 이상의 설비 능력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까지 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런 기사를 놓고 볼 때 반드시 코스모 신소재가 이 양극재 시장에 있어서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충분히 다변화 흐름의 수혜를 입을 종목이라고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지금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 여러분 주식은 정말 다양한 종목이 있지만 특히 전기차, 이 차 전지 같은 경우는 앞으로 대세 종목이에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를 내다볼 때 크게는 이 차 전지, 태양광, 자율주행 이 세 가지 테마가 급부상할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정보를 반드시 가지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다만 지금 이 정보가 앞으로 이 이슈가 지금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여러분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잖아요. 그렇죠? 지금 뭐 가뜩이나 시장 환경이 뭐 미국은 계속적으로 금리 인상 꾸준히 올린다고 하고 있죠. 우리나라는 고금리에 고물가까지, 또 경기 침체도 엄청 심해요. 뭐 이런 안 좋은 뉴스가 좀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차트를 보시더라도 희망적인 생각보다는 좀 불안정한 생각하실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럴 때 흔들릴 때 내가 그대로 가져갈지 아니면 살지 팔지에 대한 고민이 드실 때 저한테 문자를 주시게 되면 제가 알고 있는 바로 이 호재 정보죠. 반등할 수 있는 이 자리, 특히 저평가된 숨은 가치주를 찾는 거, 이 저점에서부터 충분히 매수를 공략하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정보를 반드시 가져가실 부분이고요. 앞으로의 또 추가적인 대응 방법과 함께 매수 또 매도 타점 또 알려드릴 거니까요. 앞에 보시면 받을 수 있는 정보가 있어요. 코스모 신소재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으로 문자는 코라고 한 글자 남겨놓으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왜 정보가 중요한지 아시겠죠? 정보가 없으면 여러분 보실 게 없어요. 차트 그림이랑 방금 보여드렸던 기사인데 그 두 가지만으로는 부족해요. 그렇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분명한 건 뭐냐면요, 이 코스모 신소재는요 등락을 반복해서 오긴 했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드시 다음 주에 들어 올립니다. 특히나 여러분 내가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 얘는 그때 바로 이 정보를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여러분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 같은 경우는 돈이 꾸준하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올릴 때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매수와 매도 매도가 활발합니다. 지금 매물대가 지금 꽤 많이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요. 결국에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는요, 당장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면서 위로 올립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그동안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없으시다 보니까 특히 이렇게 하락할 때마다 다 매도하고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코스모 신소재 관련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호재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이 정보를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한시라도 빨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분이 수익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받으실 때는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 보내시면 되는데요. 코스모 신소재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사공육 칠사삼공 문자는 코라고 한 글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대응 방법과 함께 여러분들 또 피드백까지 같이 드릴 거니까요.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떨어졌다고 해서 이 자리에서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다시 한번 올라가 버려요. 한 며칠 있다가. 여러분 그거 바라보는 것만큼 힘든 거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때를 기다리라는 것, 즉 여기서 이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셔서 이 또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요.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 받아보신 다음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또 많이 물어보셔도 돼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일일이 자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결국 제로섬 게임이에요. 내가 잃으면 누군가 벌어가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손실이 아닌 수익을 많이 가져가시길 좀 바라겠고요. 혹시 그동안 손실 입었던 것이 있으시면 충분히 많이 하셔서 위기를 여러분이 지금 오히려 기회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요, 저한테는 구독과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이 코스모 신소재 이 종목 통해서 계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